예, 반갑습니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게 된 퐁신남입니다. 제가 왜 퐁신남이라고 이름을 지었냐면은 퐁퐁이의 신도시 사는 남자, 바로 이런 뜻을 가지고 저희 유튜브명을 퐁퐁이 신도시 사는 남자, 그래서 줄여서 퐁신남으로 지어보았습니다. 이 퐁퐁이에 관해서 제가 좀 할 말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제 삶이 어떻게 보면은 좀 가련하지만 퐁퐁이 삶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퐁퐁이가 어떻게 되어가는지 초기, 중기, 말기로 나눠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초기는 격투기입니다. 이 결혼을 처음에 하면은 아무래도 신혼 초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정말 싸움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쨌든 이런 좀 첫 단초부터 잘못 끼었기 때문에 정말 말다툼도 많이 하고 저렇게 싸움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좀 싸움을 많이 할 수 있는 여건도 됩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아직 없습니다. 신혼 초이기 때문에 아이를 가지려는 노력은 하지만 아이가 없기 때문에 또 편하게 싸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약간 기싸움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주위에서 서로 신혼 초에 기를 잡아야지 편하게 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기 때문에 기싸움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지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서로 싸우는 경우가 무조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패권을 잡기 위해 모든 수단, 겉모술수 이런 게 난무합니다. 그리고 주위에서도 그런 바람을 많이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처음에는 싸움을 정말 많이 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 시기에 벌써부터 가스라이팅이 시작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가스라이팅이 시작되고 거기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좀 삶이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중기가 됩니다. 중기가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남자 쪽에서 포기를 하고 내려놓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제 신혼도 끝났고 이제 계속 남자 같은 경우는 일을 하지 않습니까? 일을 하면은 회사에서도 치이고 막 힘든데 집에까지 와갖고 싸울 힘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도 차츰 넘어가게 되고 나이도 들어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싸우는 거를 그냥 포기하고, 아, 내가 양보하고 그래 참자 이러면서 그냥 포기하게 되는 삶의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문제는 아이가 생겨버립니다. 아이가 생기게 되면은 이게 어쩔 수 없이 주도권이 와이프에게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태어나면은 아이가 엄마 뱃속에 10개월 동안 엄마랑 더 먼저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빠가 아무리 안아주고 그래도 당연히 엄마의 품만 찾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엄마의 힘이 아기 때문에 더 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가 애를 봐줘야 된다는 그런 좋은 핑계거리가 생겨서 조금씩 가정일을 놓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생기게 되면은 이때부터 이제 설거지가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와이프는 모유를 줘야 된다, 뭐 젖을 줘야 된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면은 뭐 당연하지만은 남편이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집안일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이제 빨래도 하게 되고 집안 청소도 하게 되고, 그리고 이때 되면은 좀 모유 수유한다고 잠도 좀 와이프가 좀 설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면서 조금 측은한 생각도 들게 되기 때문에 이것을 그때부터 조금씩 내려놓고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기싸움도 끝나게 되고요. 그러면은 이거는 그때부터 패권도 놓치게 되고, 이렇게 조금 하나둘씩 했던 게 되게 자연스러워지고 그런 걸 꼭 해야만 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역시 이 가스라이팅이 완전 극에 달합니다. 왜냐면은 와이프도 이제 잠을 못 잔 거는 이해는 하지만은 이 신경이 곤두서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진짜 가스라이팅이 뭐 끊임없이 시작되고, 저는 뭔가 계속 죄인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면서 이거를 놓게 되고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 이제 친구도 만나고 싶지만은 집에 애가 있는데 왜 맨날 늦게 들어오냐, 그리고 회사 일이 늦어져도 왜 늦게 오냐, 집에 뭐 가정은 생각 안 하냐, 가정을 생각 안 하면 어떻게 회사를 다니겠습니까? 가정을 생각하니까 회사 나가서 그 힘든 일도 하고 뭐 모욕도 참고 그렇게 하는데, 모든 일에 제가 마치 잘못을 한 것처럼 그렇게 가스라이팅이 되면서 제 가치관이 진짜 무너지게 되고 그때부터 혼란스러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뭐 말기가 됩니다. 이 말기는 말 그대로 이제 저한테는 이제 도끼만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뭐 벌써 권태기입니다. 뭐 보면은 화만 내고 짜증만 내니까 저도 뭐 점점 피하게 되고, 와이프도 뭐 원래 뭐 그랬었고, 근데 그나마 이게 아이가 있으니까 아이가 이제 조금 커가면서 이제 자기가 봤을 때도 뭐 조금 이런 사이가 불공평해 보였는지 아니면 엄마가 하도 화를 내서 그런지 아이와 있으면은 그나마 좀 행복하고 그나마 아이 크는 재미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뭐 이거는 뭐 경제권, 뭐 인권까지 빼앗기는 그런 단계가 됩니다. 그래서 뭐 집에 있으면은 불편하고 힘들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시기가 남자들한테는 조금 사회에서는 약간 더 성장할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왜냐면 집에 들어가기 싫으니까는 집에서 더 뭐 안 가려고 회사에서 더 일을 맡아서 하고 열심히 하고, 그리고 또 뭐 사람들까지 챙기고 회식도 주도하게 되고, 그러니까는 뭐 사회적으로는 더 뭐 인정받을 수 있고 그런 위치에도 불구하고 집에서는 뭐 조금 힘들고 집에 가봐야 뭐, 아이, 뭐 하겠나 뭐 이런 생각이 드니까는 또 뭐 밖에서 술 한잔하고 뭐 그런 좀 악순환이 거듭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되면은 이제 확실히 가스라이팅의 피해자가 됩니다. 무슨 말을 해도 뭐, 아, 그러려니 하고 뭐 그냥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다 포기하고 이제 뭐 도끼만 남은 상황에서 그래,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결혼을 해갖고 뭐 이렇게 바랐던 삶이 전혀 이런 게 아니지만은 지금 현재는 이런 식으로 완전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결혼 11년 차인데 저도 지금 뭐 도끼만 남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부관계가 이렇게 말기 그리고 도끼만 남은 상황이 되면은 이거는 부부관계가 완벽히 변해버립니다. 이거는 사랑하는 사람의 관계가 아니라 가스라이팅에 대한 가해자, 피해자 사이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가 안 되기 위하여 무던히 노력을 하고 있지만은 그게 뭐 한쪽에서 노력한다고 되는 게 잘 되는 게 절대 뭐 부부 사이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모든 인간관계가 뭐 그렇지만은 더더군다나 부부 사이는 두 사람이 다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 혼자의 노력으로는 이게 조금 부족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입니다. 네, 오늘은 일단은 뭐 요 퐁퐁남에 대해서 요새 뭐 말도 많지 않습니까? 퐁퐁남에 대해서 뭐 초기, 제가 생각하는 초기, 중기, 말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고요. 앞으로는 이 퐁퐁남이 어떻게 사는지 그거에 대해서 소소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이 이야기가 좀 재미있고 공감 가셨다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뭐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